어울리세요! 이번 주에는 제가 먹는 점심들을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해봤어요. 근데 사실 제가 초반에는 도시락도 싸간 적이 있고 좀 다채롭게 먹었던 것 같은데 이제 일이 약간 바빠지면서 좀 정신이 없고 하니까 이번 주 영상은 약간 <laughs> 의도한 거랑 다르게 맨날 빵만 먹는 그런 영상이 된것 같아요. 뭐, 암튼, 보시죠. <목소리>

anything? Okay, thank you. <laughs>

이민국에 들를 일이 있어가지고 마카티에 다시 왔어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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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코코넛 주스에 설탕 조금 탄거 이것만 하면 10페소인데 이거 코코넛 과육이랑 주는 건 40페소래요 저는 40페소짜리 시켰어요 How much? Peanut, peanut 20? <laughs> Thank you 날씨 <laughs> 좋다

마 여기에요. 이렇게 생긴 거 실제로 처음 봤어요. <목소리> 저녁에 저희 회사 화교 친구들, 동료들이랑 다이스 게임을 하기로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주말이고 하니까 너무 혼자 있고 싶어서. 그냥 쉬려고 집에 와가지고 저녁 먹고 늘어져 있었거든요. 뉴스 보고 이러고 있었는데 그한 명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왜안 오냐고 기다리고 있다 이러면서 저희 집 앞에 1, 2분 거리에 있는 펍의 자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녁 안 먹은 척하고 다시 나가야 돼요. 가서 다이스 게임 하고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집에서 1분 거리 펍이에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물이 없어서 그냥 과자랑 두유랑해서 아침을 먹었거든요. 그리고 옆에 누워 있었더니 점심이 돼가지고 아침 목이 너무 말라서. 물 사러 나가야 될것 같아요. 제가 주중에 옷 입었던 거를 <laughs> 여기다 이렇게 다 쌓아놨어요. <laughs> 깨끗한 척은 혼자 다 하는데. 실상은 이렇습니다. 와, 하늘 봐요. 구 름이 엄청 나왔 <laughs> 죠？행복해？제가 되게 좋아하 는 빵집 에 왔어요. 빅원 1골 <laughs> 이거 먹고 잠시 먹을 거예요 저는 포멜로를 자몽보다 더 좋아하는데 자몽은 약간 쓴맛이 있잖아요 얘는 쓴맛이 전혀 없어서 제가 쓴 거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자몽보다 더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겉에 껍질도 쉽게 벗겨져가지고 중국에서 겨울에 먹는 요우즈라는 과일처럼 그런 맛이 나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을 사왔어요. 그리고 여기 피넛버터나 다른 스프레드도 되게 많이 파는데 그거 중에 피넛버터 크런치로 제일 큰거 사왔어요. 이렇게 빵큰 걸로 4개 사왔는데 하나에 한 200원 정도 밖에 안 해요. 큰 건데 작은 거는 한 100원? 진짜 맛있어요. 단면이 엄청 쫀득쫀득하죠. 아니 단면이 쫀득한 게 아니고 <laughs> 단면이 쫀득해 보이죠. 에이? 아까 이거 피넛버터 큰거사는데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가지고 좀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벌써 절반 먹었어 <laughs> 오늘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좀 허기가 져서 점심 먹으러 나가기 전에 망고 좀 먹고 나갈 거예요 요즘에 망고 값이 엄청 올라가지고 시즌이 아닌가 봐요 그래가지고 망고 하나에 한 1,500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다 먹고, 왕고또 가져왔어요. 점심을 먹으러 가기 전에, 이거 끓여가지고 먹고 나가려고요. 밥솥 사고 나서부터 웬만한 조리는 응. 자 밥솥에다 가요 지금 저녁 예배를 가는데, 하늘이 엄청 예뻐요. 점심에 머쉬름숲 먹을 때 그냥 햇반이랑 그런 캔 참치 같은 거 꺼내가지고 아예 밥을 먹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또 잠들었어가지고 점심 먹은 거 제대로 못 찍어서 지금 예배, 저녁 예배 시작하기 전에 거기서 뭐 먹으려고요. 해

<목소리도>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거의 그 회사 팬트리에 있는 빵을 주식으로 먹었잖아요. 그래서 항상 피넛 버터랑 뭐 마요네즈랑 치즈 스프레드 이렇게 계속 돌려가면서 그렇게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외식을 하면은 조금 이제 돈을 더 쓰기는 하지만 주로 어 점심으로 한 우리 돈 4천 원 이상은 쓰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보통 밖에서 사 먹어도 주로 뭘 먹냐면. 그런 것들을 먹기 때문에 전에 회사 다닐 때처럼 그렇게 식비가 많이 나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근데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아, 제 식단이 되게, 어, 좀 개선이 돼야 될 부분이 많구나 하고 경각심을 갖게 되기는 했어요. 그래도 점심은 좀 부실하지만 아침, 저녁 잘 챙겨 먹고 야식도 잘 먹고 하기 때문에 어, 제가 뭐못 챙겨 먹을까봐 저희 엄마가 이거 지금 보고 계실 텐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너무 잘 먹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